이어서 격려사가 있겠습니다. 먼저 박근혜 국회의원님의 격려사 순서입니다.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.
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 대구 경북 LED IT 융합센터를 설립하는 이 의미 있는 자리에서 여러분을 만나 뵙게 돼서 뜻깊게 생각합니다. 저는 오늘 이 자리가 크게는 우리 대한민국의 새로운 성장 동력을 만들고 작게는 대구 경북 지역의 경제와 영남대의 발전을 이루는데 중요한 계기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우리는 오 년 후나 십 년 후 과연 무엇으로 먹고 살 것인가에 대해서 큰 고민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당장 우리가 직면하고 있는 세계적인 경제 위기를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에 대해서는 거기에 대해서도 많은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. 저는 그 답이 바로 오늘 이 자리에 있다고 생각합니다. 엘이디는 무한한 성장 가능성이 있는 분야입니다. 지금까지는 빛이 단지 어둠을 밝히는 수준이었다면 엘이디는 완전히 자연색에 가까운 빛을 훨씬 적은 전력으로 바-, 밝힐 수도 있고 응용 분야도 아이티와 가전 분야를 비롯해서 무궁무진합니다. 흔히 반도체를 산업의 쌀이라고 부르는데 저는 엘이디야말로 새로운 빛의 쌀이라고 생각합니다. 앞으로 세상의 모든 빛을 엘이디로 바꾼다고 상상해 본다면 얼마나 큰 시장과 기회가 열리겠습니까? 특히 엘이디의 장점을 IT 기술과 융합해서 다양하게 발전시킬 수만 있다면 우리에게는 정말 무한한 가능성이 열리게 될 것입니다. 바로 그 엘이디와 아이티의 융합 산업을 연구하는 연구센터를 이번에 만들고 그렇게 중요한 연구센터가 바로 영남대에 세워지게 된다는 것을 저는 정말 의미 있게 생각합니다. 대구 경북에는 이미 관련 산업 인프라가 많이 위치하고 있어서 이 연구센터의 설립으로 지역의 LED 산업은 새롭게 도약하게 될 것입니다.
그리고 새롭게 총장이 되신 이효수 총장님에 대해 대학과 지역의 기대가 큽니다. 새로운 도약을 시작하는 영남대 역시 이번 LED IT 융합연구센터 유치를 시작으로 앞으로 지역과 국가 발전에 더욱 중추적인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. 과거 우리나라는 지독하게 가난했던 시절에도 다른 거는 다 아끼더라도 과학기술에 대한 투자는 적극적으로 했고 그 토대 위에서 국제 경쟁에서 이기고 경제 성장을 이룰 수가 있었습니다. 지금도 비록 경제가 어렵고 힘들지만 저는 이럴 때일수록 과학기술에 우리 경제의 명운을 걸고 대대적인 투자와 지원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그런 점에서 이 LED IT 융합연구센터가 반드시 성공할 수 있도록 우리 모두 힘을 합쳐 적극적으로 뒷받침했으면 합니다. 저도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돕겠습니다. 앞으로 엘이디가 우리나라의 새로운 성장 동력이 되고 대구 경북이 세계 최고의 LED 생산지가 되고 영남대 LED 연구센터가 최고의 연구 인력들의 집결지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 힘을 합해 노력했으면 합니다. 저는 꼭 그렇게 될 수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. 감사합니다.
대구 경북 LED IT 융합 산업에 관련된 여러 내용은 앞서 발전 전략 발표라든지 말씀에서 다 내용이 있었습니다. 네, 박수 부탁드립니다. 네, 촬영이 어찌 변경으로 보겠습니다. 다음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대구 경북 LED IT 융합 산업 비전 선포식의 퍼포먼스입니다. 하나, 둘, 셋! 네, 여러분 큰 박수로 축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 박수 한번 부탁드릴까요?